저는 집에 왔고요. 저녁을 먹겠습니다. 요거랑 그래놀라 같이 넣어서 저녁은 간단하게 하자마자 바로 언니한테 전화가 와서 나갑니다.
오, 저기다.
아이고, 너무
하면서 달랐던 이유는 뭐 같은 머신에서 하는데.
저는 수업 갔다 왔고 한 시 삼십칠 분 조금만 쉬고 두 시에 운동 가겠습니다. 아, 추워.
배가 좀 고프긴 한데 지금 먹으면은 졸릴 것 같아서 운동을 안 갈 것 같아요.
응?
영민아, 네가 나보다 더 먹었어.
이제 십만 원 나오는 거 그림 너무 멀었어.
먹은 거 없이 먹은 거 없이 지금 이거 사실 여기는 저희가 인증한 맛집입니다. 치킨 반미, 그다음에 마르게리타 피자.
치킨 반미, 피자, 마르게리타.
호텔이 지금
근데 최고였다.
근데 유독 여기가 시간이 안 가네. 이게 아니라 너무 공기가 확실히 틀리니까. 아 이게 맞아.
아, 확실히 달라.
공기가 좋아요.
아,
없지. 한국에 있으면 뭐 바쁜 일상 때문에도 그렇고 우리끼리 이렇게 안 그럼 근사한 도시. 어, 근사하지. 또 그렇게 생각하면 참 이게.
편집을
아니야, 얼굴에다 막 고집쟁이 뭐 이렇게 이런 거 넣었어, 백 퍼센트.
좋은 커피 냄새 맡다가 딜빵하는 아재 때문에 코 썩을 것 같아. 여기가 내일까지라서 유통기한이 크림 파스타를 하려고 합니다. 크림치즈 크림 파스타. 그 얘는 전에 먹은 마라샹궈인데요. 먹겠습니다. 음.
앞뒤. 형은
망고주스 one. 근데 원래 여기 에그 이것도 저는
뭐 먹을래? 이야, 예쁘네.
음.
망고 망고.
어때?
경험해봐야 되는데 이게 뭐야? 위에 이게? 잘 즐기네.
와, 진짜? 아, 이거 왜 이런 거를 왜?
있었어?
사탕수수는 하나 갖고 한번 맛을.
낮잠을 너무 오래 자가지고 간단하게 시리얼 먹고 공부하러 가보겠습니다. 근데 좀 망한 것 같아. 햇빛 너무 많아.
오늘 아침은 이거 시간이 조금 촉박해서 이거 하나 먹고 가겠습니다. 길을 못 찾아서 뺑뺑 돌고 있는데요.
오 층입니다.
이제 실기시험만 하면 되고 수험표 뒷면에 답을 적을 수 있게 아예 안내를 해주더라고요. 그거 한 시에 답 나온다 해가지고 채점하고 이십구일 날 결과가 나온다고 합니다. 저는 일월 말에 실기 잡혀있거든요. 스무스하게 붙지 않을까.
놓쳤다. Happy New Year!